화엄경 제39 입법계품 비실지라거사. 견고한 온갖 선근을 따르는 회향 선지식. 선재는 점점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선도성에 이르러 거사의 집에 나아가 절하고 합장하여 서서 보살도를 여쭈자 거사께서 말씀하셨다. 선남자여, 나는 보살의 열반에 들지 않는 해탈을 얻어 부처님께서 이미 열반에 드셨거나 지금 열반에 드시거나 장차 열반에 드시리라는 생각을 하지 않으니, 시방 모든 세계의 부처님들께서 궁극에 열반에 드시는 이가 없는 줄을 알지만 중생을 조복하기 위하여 일부러 보임은 제외된다. 나는 다만 이 보살의 열반에 들지 않는 해탈을 얻었거니와 저 보살들은 한 생각의 지혜로 삼세를 널리 아니 그 공덕행을 내가 어떻게 알고 말하겠는가. 여기서 남쪽의 보타낙가산에 관자재 보살께서 계시니 가서 보살도를 여쭈어라. 이때 선재는 절하고 무한히 돌며 은근히 우러러 보면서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났다.